해볼까요? 자, 52번 갈게요. 잠깐만. 자, 얘 답 뭐 나오니? 두 개 불러라. 자, 누구누구?
플러스 y x 플러스 y y는 0.
x 플러스 y는 0. 하나, 또 하나는 7x 7y?
7x 7y 마이너스 7y 마이너스 4 0.
뭐야? 마이너스 4는 0. 그러면 묻자. 맞는 것 같은데요? 자, 3번이 누굴까요?
7x.
7x죠. 양수니까. 정답. 7x 마이너스 7y 마이너스 4는 0. 자, 요게 3번. 자, 4번이 누굴까요? x 플러스 y는 0. 여기까지입니다. 끝. 됐어요? 됐죠? 자, 각을 이루는 직방 두 개. 답 맞아? 틀린 거 없어? 승현 맞아? 오케이. 그럼 53번 가자. 얘 원 그려보세요. 자, 53번 나갑니다. 자, 직선을 먼저 그립니다. 절대 원을 먼저 그리지 않습니다. 자, y는 x 더하기 1이란 직방을 올려라. 자, 전 올렸습니다. 여기가 절편 두 개입니다. 절편 두 개 의미 없습니다. 그런데 자, 그 다음 반지름 길이가 3입니다. 원의 중심이 여기 있고요. 반지름이 3인데요. 이 원이 x축에 접합니다. 되게 쉽습니다. 그러면 반지름이 3이려면 자, 잊지 마라. x축에 접합니다. x축에 접하면 요 반지름이 어느 좌표를 따라가?
Y.
y좌표. 분명히 아침에도 했습니다. y좌표 따라. 그럼 y좌표 값이 얼마라는 거야?
3.
3. 그럼 질문. 여기가 y좌표가 3일 때 x는 얼마야?
2.
정답 벌써 떴습니다. 얘가 3일 때 여기가 2입니다. 근데 또 하나 원이 몇 개냐? 두 개거든. 얘가 반지름이 3인 원이 봐. 요 원이 지금 그리면 제가 이렇게 그릴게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x축에 접하는 원이 이런 식으로 나올 거 아니에요. 자, 아까 좀 이쁘게 정리. 이렇게 생겼을 거 아니에요? 근데 생각 위에만 있을까요? 위에만 있을까요? 아니죠. 밑에도 있겠죠. 밑에도 어디? y가 똑같이 3이면 마이너스 3만큼 내리세요. 그럼 마이너스 3일 때 x값이 얼마일까요? 요 값 찾아보실래요? 안 어려울 텐데. Y가 마이너스 3일 때 x는 얼마니?
마이너스
마사. 이 정도면 답이 보입니다. 이렇게 나오는 문제는. 즉, 그러면 위에 하나, 밑에 하나 이렇게 있거든? 즉, 여기는 어떻게 그리셔야 돼? x축 접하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두 개 나옵니다. 벌써 원방이 보이죠? 굳이 계산하지 않아도. 자, 저는 보입니다. 하나는 중심좌표가 2,3이고 반지름이 3인 원. 그 다음 또 하나는 중심좌표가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이고 반지름이 얼마인? 3인 원. 그런데 아직 학생들은 자꾸 식으로 풀려고 하죠. 특히 서울외고는 특히 식으로 풀려고 되게 좋아해. 근데 자, 보실래요? 그럼 만약에 식으로 푼다면 자, 묻자.
중심좌표를 어떻게 놓을 거니? 그것부터 고민해라. 안서영, 중심좌표를 어떻게 놓을 거야? 중심이 y는 x 더하기 1 위에 있습니다. 어떻게 세팅할래?
A
A, 얼마?
A 플러스
정답 요겁니다. 근데 방금 얘기했죠? 그러면 중심좌표가 이렇게 되니까 반지름 얼마? 3이 됐죠? 그러면 봐. 아까 방금 했죠? 얘를 그려놓고 봐. 중심좌표가 현재 여기 있는데 그래프를, 그러니까 얘를 자꾸 식으로 풀면 답이 잘 안 보이거든요. 중심좌표가 이렇게 나오면 자, 얘들 다 이렇게 쓸 거라고. x-a제곱에 y-a-1제곱은 9다 이렇게 쓴다? 근데 그 다음에 아무것도 안 나오죠. 이게 왜 안 나온지 알아요? x축에 접한다 이걸 안 써서 그래요. 자, 그러면 만약에 자, 이제 다시 갑시다. x-a제곱 y-a-1제곱은 9입니다. 자, 그나마 안서영이 괜찮은 게 뭐냐면 중심좌표를 두 개를 안 썼어. 너무 thank you야. A, B라고 안 쓰는 게 어디냐? 중심좌표가 직선이 있으면 한 문자로 쓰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그러면 얘가 x축에 접합니다. 그럼 물어보자. x축에 접하면 x절편이 몇 개야?
1
한 개야. x절편이 하나야. 그러면 묻자. x절편 어떻게 구하냐? 주민.
Y에 0 대입해서.
그렇지. y다 0 대입해서. 정답. y다 0 대입해. 그러면 얘가 중근이거든. 근데 이렇게 푸는 것도 연산이 어렵죠. Y다 0 넣었을 때 자 보세요. x-a제곱에 플러스 0 넣으면 얘가 a 플러스 1의 제곱이고 마이너스 9는 0이거든. 이거를 중근이라서 풀면 되는데 연산이 어렵습니다. 특히 서울외고는 연산 이 정도 나오면 어려운 편이거든요. 그래서 전 어떻게 추천하냐. x축에 접하면 아까도 누군가 얘기했냐면 자, 중심좌표에 누가? Y좌표가 반지름이랑 같다고 그랬단 말이야. 근데 여기서 잘못된 점이 있어. 분명히 중심좌표는 위에 있을 수도 있고 밑에 있을 수도 있잖아. 직선 하나 올려놓고 생각을 해보면 안 그래? 쟤는 지금 원이 두 개인 거 우리가 봤으니까 쉬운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자꾸 가장 좋은 건 원을 그리고 눈에 머릿속에 입력을 해놔. 원 중심좌표가 이거야? 반지름이 3이고 x축에 접하는 원은 위에 하나 밑에 하나 이러면 편하잖아. 그치? 그러면 어떤 애냐? x축에 접하는 즉 절대값을 쓰는 게 제일 좋아. 절대값 a 플러스 1이 뭐랑 똑같아? 반지름 3. 이러면 답이 되게 빨리 끝납니다. 그럼 또 하나 보자. 절대값이고 3입니다. 그럼 a 더하기 1은 몇 개 나와? 두 개. 누구야? 하나는 3. 이거나 a 더하기 1이 얼마야? 하나는 마이너스 3입니다. 그럼 얘는 a가 얼마야? 2 이거나 또는 얘는 a가 얼마입니까? 마4입니다. 끝. 너 나가. 졸리면 53번 여기까지입니다. 됐어요? 끝. 됐지? 자, 63번 가겠습니다. 52번, 53번 했고 63번 가겠습니다.
졸리면 나가서 들으세요. 아까 양일은 아침 내내 서 있었으니까. 좀 있으면 수영이가 나갈 거야.
저요?
어. 컨디션 괜찮을라요? 피곤하죠. 야, 63 가자. 너네 졸린 때쯤에 수업 끝날 거야, 아마 내가. 자, 63 갑시다. 아, 내신 기출문제 1순위 63 3. 자, 원도 그냥 막 그릴게요, 제가. 원이 이렇게 생겼고요. 자, 그 다음 그 직선은 반지름이 3입니다. 자, 직선은 y가 2분의 1이니까 y절편 이거네. 이렇게 생겼겠네요. 오케이, 여기까지. 맞게 그렸습니다. 자, 생기는 현의 길이입니다. 자, P, Q. 자, 가장 하지 말아야 될 짓 중에 하나. 대입해서 교점 구하는 새끼. 절대 하지 마. 대입해서 교점 구하는 거. 자, 묻자. 김예진.
네.
얘 무슨 공식 써야 돼?
개요?
현 구하는 방법?
음,
옳지. 점직선입니다. 오케이. 자, 원의 중심에서 여기 직선에다 수선의 발 그려. 수직 표시해. 따라와. 수직 표시해. 그러면 이 현은 무조건 2등분이야. 2등분 됐다는 표시도 해. 그럼 요 점은 PQ의 중점이야. M이라고도 써. 그 다음 반지름 연결해. 자, 무조건 현은 점직선하고 점직선 공식과 피타고라스만 있으면 풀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가자. 자, 점직선 외우셨죠? 1번 0,0에서 직선 x-2y 더하기 5는 0까지 거리입니다. 세연이 공식 외우셨나요? 루트 누구? 집어넣어주세요, 숫자. 1 플러스 4 a제곱 플러스 b제곱 4 정답. 절대값 옳지. 0 더하기 0 더하기 5 오케이 5 오케이 여기까지. 그럼 루트 5분의 5네. 약분 6이 와.
음,
루트 5분의 5는 5 루트 5 정답. Good. 자, 그럼 누가 루트 5야? 저 노란색. 원의 중심 5에서 이등분 해야 된다잉. 할 수 있지? 됐어. 나 여기까지만 해줄게. 자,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해준다. 자, 친절하게 정말 여기까지만 써준다. 여기까지 해줬어. 내 최선이야. 자, QM 길이 구해놔. 그 다음 PQ 길이 구해놔. 끝. 얘는 교과 문제야. 니네가 풀어야 돼. 얼, 김예진은 점직선 마스터했네.
자, 구했는지 확인합니다. 자, 시킬 거예요. 자, 문자. 자, 마무리합시다. 다해야. 반지름이 얼마니? 얘 요만큼이. 옳지. 그럼 MQ가 얼마니? 얼마? 2요. 정답. 피타고라스. 피타고라스 한번 더 써줄게. B변의 제곱 9. 나머지 변의 제곱 5. 빼니까 정답. 그럼 얘가 2면 얘는 얼마야? 4. 얘는 무조건 해라 진짜. 끝. 야, 요거 가지고 64. 64는 노가다야 그냥. R이 1부터 어디까지 들어가? 20까지 들어간대. R이 1부터 20까지 갔을 때, 자, 점직선 만나는 점의 개수입니다. 점의 개수야. 자, 여기까지 일단 써놓고 얘 지울게. 됐죠? 자, 얘는 어떻게 풀 거냐? 다 집어넣을 거냐? 아니지. 내가 설마 다 집어넣겠냐? 64, 64, 64. 올림포스에 있는 문제. 올림포스에 있는 문제. 자, 얘는 얘들아 다 노가다 뛰는 게 아니라 좀 더 편하게 해줄게. 자, 만날 때와 만나지 않을 때로 구분하면 돼. 다시 1번. 가장 편한 건 접할 때야, 솔직히. 접할 때, 접할 때, 접한다만 먼저 R을 구해놔. 그러면 접하기 전에는 두 점이고 접하기 난 다음에 후는 만나지 않는다야. 다시 무슨 말이냐면, 자, 요 노란색 접선을 제가 접할 때를 먼저 이렇게 꽂아 놓을게요. 이렇게 꽂아 놓고 가면, 자, 요 직선이 이렇게 나옵니다. 3x 플러스 4y 마이너스 15는 0이야. 자, 여기까지. 봐. 원의 중심이 0,0이야. 이 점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가 누구랑 똑같아? 접할 때는 반지름이랑 똑같거든. 딱 거기까지만 해봐. 점직선 써봐. 접할 때는 반지름 루트 R이랑 점직선 사이 거리 공식 시작. 원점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가 연산도 얼마나 편해? 자, 여기서부터 원점 0,0까지 거리입니다. 끝. 규민 구해놔. 규민이 얼마 나와?
마이너스 3이요.
뭐?
마이너스 3이요.
마이너스가 나와? 점직선 거리가? 플러스 3 아니야? 플러스 3이 나도 시험처럼 하네? 야, 루트 얼만데?
9요.
9 더하기 16분의 절대값 15지 마이너스 잊지마. 틀리면 안 돼. 자, 얘가 얼마야? 루트 25. 5지. 5분의 절대값 15니까 3이네. 자, 그럼 봐. 되게 쉬워. 자, 얘가 3일 때는 교점 개수가 몇 개야? 접하니까 교점 몇 개야?
한 개,
한 개. 자, 됐어? 그럼 봐. 그러면 그때 R이 얼마야? R이 9일 때는 교점 개수가 한 개야. 그러면 R이 얼마일 때? 8일 때는 교점 개수가 몇 개일까?
0, 두 개,
아, 왜 이래? 두 개지. 반지름이 짧아지잖아. 즉, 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반지름이 9였던 거야. 9니까 하나 만나. 그럼 반지름이 8이면? 아니다. 안 만나지. 왜? 반지름이 작잖아. 그치? 0 맞지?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반지름이 작아질 거 아니야. 안 그래? 그러니까 안 만나지. 직선은 고정돼 있고 반지름이 지금 작았다가 커졌다가 작았다가 커졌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치 안 그래? 그러니까 닫고 반지름이 9였다가 8이었다가 7이었다가 이렇게 가봐. 7이면 이렇게 돼. 안 만나잖아. 6이면 안 만나잖아. 이해됐어? 즉 8, 7, 6, 5, 4, 3, 2, 1. 얘는 무조건 몇 개? 빵개. 그러면 남는 거 R값 계산해볼까? 자, 누가 있냐? 10, 11, 12, 점점점 20까지는 자, 얘는 뭐야 그러면? 키워볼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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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을 키워봐. 교점 몇 개?
두 개,
또 키우면 교점 몇 개?
두 개,
옳지. 계속 두 개. 계속 두 개. 얘네는 두 개. 그럼 질문. 10부터 20까지 개수 몇 개?
11,
11개. 옳지. 11개. 11개는 교점이 두 개에다가 접하는 거 하나까지 하니까 교점 개수 몇 개?
두 개.
23개.
아, 이거 생겼어.
교점 개수 23개. 6, 7번 갑니다. 이제 얘도 내신이 되게 잘 나온다. 자, 올림포스는 틀리지 말자 이제 진짜.
네.
물론 또 틀릴 거야. 알고 있어. 알고 있지만 자꾸 가. 자, 자꾸 나서 아, 오늘은 좀 괜찮네. 나 오늘은 좀 잘 풀었네. 6, 7 갑시다. 자, 6, 7. 아, 6, 6 가자 그러면. 6, 7도 가고 6, 6도 갈게.
자, 6667 갑시다. 그 다음에 7172 갈게요. 자, 얘가 66입니다. 자, 문제 읽어보실래요? 문제가 되게 꼬아 말장난하면 좀 헷갈리는 문제들이 가끔 있어요. 67, 66, 71. 자, 6, 6, 1, 6, 6, 7, 6, 6번 뭐야? 자, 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4에 접하고. 끊어. 접한대. 접방이네. 자, 좀 이따 내 접방 물어볼 거다, 공식. 자, 원 x-2제곱 플러스 y 플러스 1제곱은 1에 중심을 지나는, 중심을 지난대. 그럼 중심좌표 읽어줘야지. 몇 콤마 몇? 2 콤마 2 콤마 마이너스 1을 지나고. 그치? 그쵸? 자, 그 다음 기울기는 얼마야? 기울기 모르지. 그쵸? 이 접방이 기울기 모르니까 기울기는 뭐야? 기울기 m이라고 깝시다. 그러면 자, 그 직선 중 y축과 평행하지 않는 직선의 y지편. 자, 말이 좀 꼬아놨죠? 즉, 원을 작은 애를 그려라. 이제 원방. 원의 중심이 0,0이고 반지름이 2인 원을 일단 그려. 아주 이쁘게 눈금 맞춰서 그려. 얘가 2고 얘가 2야. 그 다음 요점 체크해놔. 체크해봐. 2,1 어디 있는지 체크해라. 2, 마이너스 1 어디 있는지 체크해라. 얘는 참고로 그림 그리면 답이 하나 보인다. 2, 마이너스 1 어디 있을까요? 2, 마이너스 1 어디 있을까요? 여기 있지 않니? 그러면 여기서 접선 그려보실래요? 2, 마이너스 1에서 접방 그려보세요. 몇 개 나오니? 두 개 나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아주 이쁘게 생겼어. 아주 이뻐. 하나가 답이 보여. 답이 보이는 문제는 이쁜 문제야. 자, 너네 만약에 얘를 접방을 구하여라. 접방을 다음 중 두 개를 골라라. 객관식으로 나왔으면 저런 문제는 답이 먼저 하나 보이는 걸 체크하고 나머지는 다 지우는 거야. 자, 여기까지. 자, 2, 마이너스 접선 그려봐. 접선, 접선, 접선. 자, 지금부터 그려라. 검사한다. 자, 2, 마이너스 1에서 접선 그려라. 2, 마이너스 1에서 접선 두 개 그려라. 정확히 얘기해줄까? 두 개 그려라. 두 개 그려라. 2, 마이너스 1에서 접선 그려라. 두 개. 옳지. 정답. 준엽이. 2, 마이너스. 옳지. 오, 약간 좀 삐딱한데 그래도 괜찮게 그렸네. 옳지. 어머, 얘도 약간 삐딱한. 야, 너 이거 좌표 잘 봐, 임승현. 기울기가 하나가, 예진 너 하나 너무 오버스럽게 그렸어. 하나 너무 오버스럽게 그렸어. 오케이, 얘도 살짝 정확히 보이네. 그려. 이제 규민이만 그리면 된다. 헉, 잘 그렸어. 자, 이제 김규민만 그리면 돼. 김규민 그릴 때까지 우리 시작. 3초 시작.
김규미 빨리 그려.
그렸어요.
어디 있어? 봐봐. 옳지. 자, 봐라. 접방이 하나가 보인다고. 여기가 조금 작긴 하지만 자, 봐. 특히 이 좌표와 요 반지름이 일직 1라인에 요 같은 라인에 있으면 접방이 하나가 보여. 얘 불러. 얘는 얼마야? 참고로 x는 2라는 직방이야. 그치? 그러면 자, 얘가 y축과 평행이지. 그러니까 얘는 아니라는 거야, 문제에서. 이해돼? 얘는 아웃이야. 얘는 아니래. y축과 평행이지 않는. 그럼 하나 더 그려라. 하나 더 그렸더니 아주 잘 그리네. 이렇게 나간다. 보이십니까? 근데 자, 봐. 자, 얘는 어떤 접방이냐? 두 번째, 원 밖의 점. 2, 마이너스 1에서 그은 접방입니다. 기울기 몰라요. 이겁니다. 보이시죠? 자, 그러면 자, 한 점과 기울기입니다. 직방 공식 어떻게 써야 돼요? 박서영아. 한 점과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 직방 공식은 y는 안서영아
I는
M.
X 마이너스 A C.
옳지. 빨리 외워. 씨. 뭐 하는 거야? 직방까지 안 외우고 씨. 원방만 부족하다며. 자, 한 점과 기울기 오늘 시험에 냈지롱. 그치? 양분 썼어? 기울기와 한 정점 전세 직방 내가 쓰라고 시험지 냈는데 자, 시험에 냈다. 외우라고. 무조건 공식 하나까지 다 외워. 썼어?
뭐요? 시험지?
어. 공식 다 썼어?
하나 빼고 다.
하나 빼고 다 썼어? 하나는 안 썼어?
모르겠어요.
자, 기울기와 자, 꼭 외워라. 기울기가 m이고 이 놈의 새끼. 정점 x1, y1. 좀 이따 시험 보기 전에 노트 좀 공식 외워. 펴놓고 한 점과 기울기 지었을 때 접방, 직방, 직방, 직방 불러. 공식은 y는 y 마이너스 y1은 기울기 m 깔고 x 마이너스 x1 이거 써도 되고 y는 기울기 m 깔고 x 마이너스 x1 플러스 y1 써도 되고 무조건 외워야 된다. 되죠? 자, 그럼 봐라. 자, 직방이 나왔습니다. 자, 그럼 봐. 원과 직선이 접합니다. 무슨 공식 써? 이제 마무리하자. 얘가 원의 중심 0,0이야. 즉 이 핑크색은 필요 없으니까 내가 지울게. 내가 지금 구하고자 하는 건 요 보라색이야. 참고로 보라색을 다 구하는 것도 아니고 보라색의 y 절편만 구하래.
보이냐? 얘 구하래. 얘 구하래. 음의 값이네. 그치? 그럼 이 값을 자, 이 직방을 난 구해야 돼. 방금 직방을 썼어. 기울기가 m이야. x-2에 마이너스 1이야. m 값을 구해야 될 거 아니야. 자, 묻자. 원과 직선이 접해. 근데 얘는 원 밖의 점이니까 접방 공식도 쓸 수도 없어. 내가 여기서 접방 물어봤을 때 다 대답하는 인간도 별로 없어. 자, 그럼 물어보자. 이 상황에서 m 값을 구해야 돼. 난 무슨 공식을 써야 돼? 예진. 원과 직선이 접해. 무슨 공식 써야 돼? 그래, 점직선이야. 그럼 제일 처음 그냥 점직선으로 몰아붙여. 점직선이 제일 쓸만해, 원방에서. 점직선을 씁니다. 왜? 봐. 끝까지 봐. 원의 중심에서 접점까지 이어. 다시 보자. 규민, 요 길이가 얼마니? 요 노란색 길이가 얼마니?
반지름.
오케이. 반지름이 얼마냐고.
1이요.
언제 반지름이 변했냐? 너 자꾸 변할래?
아, 2요, 2요.
반지름이 2죠. 자, 그럼 이 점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가 얼마야? 2죠. 그거 쓰면 돼요. 점직선 외우셨죠? 외웠어 이제? 해봐. 점직선 아까 외우더만. 점직선으로 전부 다 풀면 돼. 자, 세 번째 다시 가. 자, 직방이 누구냐? 다 전개해야 돼. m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2m 마이너스 1은 0에서 자, 원의 중심 0,0에서 여기 직선까지 거리가 반지름 2랑 같습니다. 절대값 끝. 여기까지네. 풀어. 자, 요 공식 적어놓고 못 외웠으면. 자, 답까지 구해놔. 답은 박서영이 구할 거야. 박서영 구할 때까지 너넨 다 구해놨으면 쉬고 있어야 돼. 한 놈씩 오늘 잡아야겠다. 이것들이 씨. 공식도 제대로 안 돼 있고 제대로 풀지도 않고. 수업 시간에 왔으면 제대로 풀어. 71번 정리하겠다. 자, M이 아마 몇 개 나올까? 두 개 나올걸? M 값이? 자, 66번 다 푼 친구들은 67번 푸시고 67번 다 푼 친구들은 71번 풉니다. 여기까지. 자, 두 문제만 더 풀면 된다. 그럼 기출문제 또 한 번 정리해줄게.
자, 올림포스 안 푼 애들은 다 풀어놔라, 원방. 자, 준엽이는 다 풀어도 될 것 같은데. 내가 볼 때 너 정도 속도면 다 풀 수 있어, 오늘. 다 풀고 가, 준엽이는.